지난 화요일 미국 뉴욕 증시는 예상보다 높은 물가 상승에도 불구하고 S&P 500 지수가 또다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이에 앞서 지난 2월 다우존스와 나스닥 종합지수도 역사적 고점을 갈아치웠는데요. 이에 따라 월가에서는 작년 초부터 급등한 주식시장의 버블에 대한 우려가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이코노미스트와 투자 전문가들은 주가 전망치를 상향 조정하면서 여전히 강세론을 고수하고 있는데요. 현재 미국 증시가 이전의 버블 상황과는 완전히 다르고 100여 년의 역사 중 상승장 랠리의 중간에 와 있는 정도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포커스경제톡의 주제는 미 증시 상승 모멘텀 지속, 아직 버블 신호 안 보인다 입니다. 오늘의 이슈 포인트는 S&P 500 목표 주가 상향, 달리오의 버블 지수 이상무, 그리고 기술주 버블 케이스 스터디 등의 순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그 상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포커스경제톡의 우보박사입니다. 오늘은 블룸버그의 헤드라인 기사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주식시장 동향에 대해 버블 신호는 없다. 그리고 This BullMarket has legs. 즉 황소는 다리를 가지고 있다. 상승장은 계속된다는 의미죠. 이 기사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수석 이코노미스트인 Subramanian의 말을 이용한 것인데요. 그는 보고서에서 지금의 금융시장 상황은 1637년 튤립버블, 2000년 닷컴버블, 그리고 2007년 서브프라임 버블과는 완전히 다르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음에서 그의 이러한 주장의 근거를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뉴욕 증시에 버블 신호가 없다는 우위의 주장에는 두 가지 근거가 제시되어 있는데요. 먼저 왼쪽 막대 그래프는 1920년대 대공황 당시부터 현재까지 시계열 자료인데요. 버블 발생 당시 기준으로 최근 1개월간 거래량과 그 이전 1년 전 거래량과의 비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버블이 터지기 직전에 거래량이 폭증하기 때문에 이 비율이 급상승하면 버블이 임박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통상적으로 이 비율이 1을 초과하면 버블 조짐이 있다고 봅니다. 역사적으로 가장 큰 버블은 1990년 일본의 Nikkei 지수 버블 8.5배, 다음으로 2017년 비트코인 버블 때 6.8배, 그리고 2007년 HangSeng 지수 버블 때 3.9배 등이 있었습니다.
지금 현재 Magnificent 7 데이터를 기준으로 이 비율이 0.7배에 불과합니다. 다음으로 오른쪽 그래프는 Magnificent 7 주식의 혼합 valuation 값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Multiple이 약 29배 정도로 2015년 이후 최저치 근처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최근 1개월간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지도 않았고 valuation이 정점이라는 증거가 없으므로 시장에 아직 버블 신호가 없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여기 왼쪽 그래프는 1985년부터 최근까지 주식의 과매수와 과매도 구간을 분석한 자료인데요. 빨간색 선의 위 영역이 극단적인 상승장에서 과매수 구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반대로 녹색 선 밑은 극단적인 하락장에서 과매도 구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근의 매도 지수는 54.7%이고요. 15년 평균 54.6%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이 수치는 과매도와 과매수 지수 사이에 있으므로 현재의 포지션을 유지해 나가면서 투자하면 됩니다. 현재 매도 지수는 닷컴버블 붕괴 직전인 1999년과 다르고 1995년 상황과 거의 유사합니다. 오른쪽 그래프에서 빨간색 선은 연준의 정책금리, 청색 선은 S&P 500 지수의 등락 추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준은 1995년 2월 6%까지 금리를 인상하고 6월부터 금리 인하로 피벗을 시작했는데요. 그 이후 5년간 S&P 500 지수는 무려 27%나 상승 랠리를 이어갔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른바 보험성 금리 인하이죠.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현재 상황이 1995년 당시와 유사하며 연준이 금년 6월 또는 3분기 이후에 금리 인하에 착수하고 경기가 연착륙하면서 주가는 상승 모멘텀을 가져갈 수 있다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의 분석에 근거하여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금년 말 S&P 500 지수에 대한 공식적인 전망치를 당초 5,000포인트에서 5,400포인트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것은 월가 평균 전망치 5,032포인트보다 5% 높은 예상치입니다. 한편 세계에서 가장 큰 헤지펀드 회사인 브리지워터의 설립자인 레이 달리오는 최근 발간한 뉴스레터에서 미국 증시에 버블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달리오는 1900년대부터 현재까지 100여 년간 버블 지수, 즉 버블 게이지를 적용하여 역사적 버블 구간을 분석했는데요. 위 그래프에서 버블 지수가 70%를 넘어가는 버블이 세 차례 발생했습니다. 1929년 대공황 버블, 2000년 닷컴 버블, 2021년 코로나 팬데믹 버블 등이 그것들이었습니다. 현재는 버블 구간 밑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것은 100여 년 역사 중 상승 랠리의 중간 정도에 불과합니다. 아래 그래프에서 데이터로 살펴볼까요? 버블 지수가 대공황 때 100%, 닷컴 버블 때 80%, 팬데믹 때 70%였습니다. 현재 버블 지수는 52%로서 버블과는 거리가 멀다는 것이죠. 달리오는 세부 항목별로 버블 지수를 분석하고 있는데요. 닷컴 버블이 정점에 달하던 1999년과 현재를 비교 분석하고 있습니다. 수익 성장률 할인 지수가 닷컴 버블 때 95%, 현재 67%로서 주가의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 있습니다. 버블 직전에 증시 낙관론이 최고조에 달하죠. 현재는 60%로서 닷컴 버블 때 88%보다 현저히 낮습니다. 또 버블 직전에 투자자들은 주식 선물을 과도하게 매집하는데요. 현재는 닷컴 버블 때 98%보다 한참 낮은 48%입니다. 더군다나 버블 직전에 빚투를 하는 투자자들이 대대적으로 늘어납니다. 그러나 현재 레버리지 투자는 닷컴 버블 때 65%보다 훨씬 낮은 20%에 불과합니다. 결론적으로 1999년과 비교한 버블 지수로 볼 때 현재 미국 주식시장에 버블 징후는 없다는 것입니다. 특히 월가에서는 AI 돌풍으로 최근 주가가 폭등한 엔비디아에 대한 버블 논쟁이 불거져 나오고 있는데요. 달리오는 케이스 스터디로 닷컴 버블 정점에서 시스코와 현재 엔비디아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왼쪽 그래프는 닷컴 버블 당시 시스코의 주가 궤적과 최근 엔비디아의 주가 추이를 겹쳐 놓은 것입니다. 엔비디아와 시스코 둘 다 시가총액이 단기간에 10배나 급증했고요. 두 회사의 주가 궤적도 비슷합니다. 이 그래프만 놓고 보면 엔비디아도 빨간색 선에 시스코 주가처럼 조만간 가파르게 하락할 것처럼 보입니다. 당시 시스코 주가는 정점에서 90%나 폭락했고 아직까지 그때 주가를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른쪽 그래프를 보면 valuation에서 두 회사 간에 엄청난 차이가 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가 수익 비율 PER, 즉 multiple이 각각 엔비디아 27배 그리고 시스코가 100배입니다.
실적이 뒷받침되는 엔비디아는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해도 multiple은 오히려 하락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엔비디아에 대한 버블 주장은 설득력이 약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JP 모건은 여전히 약세론을 고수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S&P 500이 17% 조정을 받아 4,200포인트까지 밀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월가의 평균 전망치 5,032포인트보다 한참 낮은 수준입니다. JP 모건의 글로벌 수석 이코노미스트인 마르코 콜로나비치가 이러한 주장에 앞장서고 있는데요. 그는 앞으로 모멘텀이 큰 주식들이 가파른 조정을 받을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지정학적 긴장 고조, 정치적 불확실성, 그리고 비대칭적 인플레이션 위험 등을 들고 있습니다. 월가의 대표적인 약세론자인 그의 주장은 데이터에 근거한 정량적인 분석이 아닌 정성적인 해석에 불과할 수도 있겠으나 투자자들에게는 한쪽으로 지나치게 쏠리지 않고 시장을 균형 있게 바라다보는 시각을 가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의 주요 내용과 시사점, 그리고 투자자 관점에서 유의사항을 포커스 포인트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현재 주식시장에 버블 신호가 없으며 지금의 주식시장이 1995년과 유사한 상황이 전개되고 있어 앞으로 상승 모멘텀이 지속되어 연말 S&P 500 지수가 5,400포인트에 도달할 전망이다. 둘째, 레이 달리오도 현재 주식시장이 100여 년 역사 중 상승 랠리의 중간 정도에 와 있는 정도이고 버블이 없다고 주장한다. 수익률 성장 할인, 낙관론, 선물 매집, 레버리지 투자 등에 대한 버블 지표들이 적정하며 엔비디아는 수익 대비 multiple이 낮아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 셋째로, 그러나 JP 모건은 지정학적 위기, 정치적 불확실성, 비대칭적 인플레이션 위험 등으로 약세론을 고수하고 있다. 따라서 다음 주에 열리는 FOMC에서 향후 금리 정책의 방향성을 확인하고 강세론과 약세론 사이에서 균형 잡힌 리스크 관리로 자신만의 투자 포지션을 유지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본 영상 시청 후 블로그 우보의 경제나무에 들어가면 방송 대본을 볼 수 있으니 텍스트와 복습용으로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여러분들의 글로벌 경제 지식을 넓히고 투자 생활에 힘과 도움이 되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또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